지난 시간에 이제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를 보았는데요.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를 보면서 사복음서를 얘기해서 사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마태복음은 유대인을 대상으로 쓴 거라서 구약의 예언이 많고, 그래서 구약의 예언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예언을 이루시를 구세주이시다, 메시아다, 이런 거를 이제 지난 시간에 보았고, 그 다음에 마가복음은 어, 로마 사람들을 대상으로 썼다고 그랬죠. 로마 사람들을 대상으로 쓰다 보니까 예수님께서 이제 고난받고 또 능력을 행하시는 분이시다. 그래서 고난 중에 성도들에게 이겨내라, 잘 이겨내라, 이런 위로의 목적을 가지고 썼다는 얘기를 또 봤어요. 누가복음은 이제 예수님의 역사적인 사실성, 주님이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고 또 고난받으셨고 또 십자가에 죽으셨고 부활하셨다, 이런 사실성에 대해서 예수님의 역사적 사실에 대해서 아주 강한 강조점을 가지고 이제 이야기를 했어요. 요한복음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또한 동시에 신성을 가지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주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구원자이심을, 그래서 그 예수를 믿으라고 이제 가르치는 그런 내용인 것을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보았어요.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이제 예수님의 이름을 우리가 보려고 하는데요. 예수님의 이름을 보려고 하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의 이름이 나와요. 예수님의 이름이 어떻게 나와요? 자, 이십삼 절에 보니까 뭐라고 그랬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 그런 말 나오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 예수님의 이름은 길어요. 자, 길어요. 어떻게 됐자고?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이게 합치면 예수 그리스도, 주 예수 그리스도. 어떤 내용에는 예수, 어떤 데는 예수 그리스도, 어떤 데는 주 예수 이렇게 나오는데 오늘 본문에 읽은 말씀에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길게 나오는 걸 볼 수 있어요. 자, 다 합친 거죠, 그죠? 다 합친 주 예수 그리스도. 그러면 이제 하나하나 뜯어봐야지. 예수라는 이름을 먼저 기본적으로 봅시다. 예수라는 이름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름하고 똑같아요. 시영이, 시은이, 창국이 이런 이름과 같은 어? 그런 이름. 자, 예수라는 이름. 이게 이제 예수라는 이름은 무슨 뜻이냐 하면 주님이 구원하신다, 하나님이 구원하신다, 그런 뜻이에요. 예수님이 임신했을 때 마리아가, 성모 마리아가 이제 아기를 가졌을 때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서 이야기를 했죠. 그죠? 어? 아들을 낳으면 이름을 예수라고 해라. 그래서 이제 천사가 하나님께서 어, 마리아에게 고지해 준 이름이 바로 예수예요. 어? 이름은 예수라고 해라. 그럼 무슨 뜻이라고요? 하나님이 구원하신다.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하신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구원자이시고 또한 어, 뭡니까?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런 주님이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이죠. 우리는 이 예수님을 믿어요. 물론 예수님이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은 어, 이스라엘 나라 땅에 한 명만 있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만 이름을 가진 게 아니고요. 사실 예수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은 아주 많아요. 예를 들면 시은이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 하나 많잖아요. 시영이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도 많아요. 창국이라는 이름도 검색해보니까 몇 명이래요. 그죠? 그래서 이름이 예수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은 그 당시에 아주 많았어요. 아주 많았어요. 같은 이름을 가진 사람들이 많은 거죠. 그렇죠? 그런데 예수님은 천사가 고지해준 이름, 하나님이 죄에서 구원하신다, 이런 뜻으로 이제 이름을 이제 갖게 된 겁니다. 자, 그래서 이름이에요. 그런데 그러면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구분하기 위해서 어떻게 구분하냐면 나사렛 예수라고 하는 거예요. 뭐라고? 나사렛 예수라고. 베들레헴 예수도 있고 예루살렘 예수도 있고 나사렛 예수라고 해. 예수님이 나사렛에서 성장했으니까. 그래서 나사렛 예수라고 쉽게 구분하기 위해서 하는 이름인 거예요. 자, 예수. 자, 두 번째. 예수님 앞, 예수님의 이름과 관련해서 또 하나 이름이 있어요. 뭐가 있어요? 주 예수. 주 예수. 주 예수. 아, 성이 주신가? <laughs> 이름은 예수고 성이 주신가? 아, 어떤 사람 그런 생각이 있어요. 아, 예수님이 주 예수래. 그래서 성이 주신가 봐. 이스라엘 나라에 주씨가 있나 봐. 아, 그래요? 여러분, 예수님이 주신가요? 아니죠. 네, 주씨 아닙니다. 주씨 아니에요. 이 주라는 게 무슨 뜻이죠? 주라는 게 뭘까요? 구원자라는 뜻이에요. 구원자. 주님. 여러분, 이 주님은 이제 그 당시 사람들이 부를 때 이제 노예가 주인한테, 노예가 주인한테 주인님, 주인님 그런 걸 똑같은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학생이 선생님한테, 우리가 학생이 선생님한테 뭐라고 그러죠? 선생님, 선생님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데 학생이 그냥 학생이 아니고 완전히 뭐야? 그 학생에게 도제 교육을 받으면서, 도제 교육을 받으면서 완전히 밀착된 그런 제자들, 제자들. 일평생 동안 선생님인 거야. 한 번 선생은 죽을 때가 선생님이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 뭐라고 써요? 주님, 주님 이렇게 불렀어요. 그래서 아주 높은 분, 아주 존경스러운 분에게 이제 주님이라고 이름을 불렀는데, 이게 주라는 게 무슨 뜻이에요? 주인이라는 뜻이에요. 주인이라는 주인, 왕, 왕이라는 뜻이에요. 왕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주 예수라는 말은 바로 예수님께서 주님이시다 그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주님이시다. 주님, 우리 예수님께서 나의 왕이시고 또 나의 주인이시고 또 나를 다스리시고 나를 주관하시는 분이시다, 그런 뜻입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해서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주 너희 하나님. 여기서 말하는 주 너희 하나님. 여러분, 원래 주님은 누구한테 붙이는 이름이에요? 하나님한테 붙이는 이름이죠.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에게 붙이는 이름이에요.
이 주라는 말과 구약 성경에 다른 말이 있어요. 뭐가 있을까요? 여호와라는 말이 있어요. 여러분, 영어 성경을 보면, 영어 성경을 보면, 어, 이 여호와라는 말이 있는데요. 영어 성경을 보면 여호와라는 말을 안 쓰고 그 대신에 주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여호와는 너무나 존귀하시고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여호와라는 말을 안 써요. 그 대신에 사람들은 하나님을 부를 때 뭐라고 하냐면 뭐라고 불렀을까요? 주님이라고 불렀어요. 아도나이 불렀어요. 아도나이. 아도나이. 여호와 이렇게 안 하고 아도나이 이렇게 불렀어요. 아도나이. 아도나이가 주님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주님, 아도나이 되시는 주님이 바로 예수님에게 붙이는 거죠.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이다 그 말이죠. 예수님이 하나님이다 그 말이에요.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할 때 그 주님, 바로 예수님이 바로 그 주님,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예수가 하나님이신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안에서 사는 거죠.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듯이 예수님도 천지를 창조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역사를 주관하듯이 예수님도 역사를 주관하세요. 하나님께서 마지막 종말과 심판을 주관하듯이 주 예수님께서 마지막 심판과 종말을 주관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사화복의 주관자이듯이 예수님께서 우리의 생사화복의 주관자요. 살고 죽는 것, 축복과 저주를 모두 다 감당하고 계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나의 왕으로 믿는다 그 말입니다. 바로 주 예수, 예수님이 주님이시다. 예수님이 나의 왕이시다. 나의 통치자이시다. 나의 주권자이시다. 그런 뜻이에요. 자, 오늘 이제 또 하나 봅시다. 자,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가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아, 그러면 예수라는 이름은 그렇고, 그럼 그리스도는 뭘까? 그리스도도 이름인가? 여러분, 그리스도도 이름이 아니에요. 그리스도는 뭐예요? 직분의 이름이에요. 직분의 이름. 직분, 직책의 이름이에요. 송창국 목사님, 목사님, 어? 목사님. 그죠? 어. 누구누구의 사장님, 이런 것처럼 직분의 이름이에요. 직분의 이름. 목사님은 직분의 이름이잖아요. 그죠? 직분. 어떤 직분이죠? 교회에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그리고 또한 교회를 이끌어가는 분. 그래서 목사님이죠. 그죠? 그러면 예수님, 예수님은 그리스도시다. 예수님이, 예수님은 이름이신데, 예수님이 그리스도라, 그리스도이시다. 그럼 그리스도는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그리스도는 메시아라는 뜻이에요. 구약 성경, 구약에 이제 메시아라는 뜻인데, 이 메시아라는 뜻을 신약의 말로 번역한 것이 그리스도예요. 메시아라는 말과 그리스도라는 말은 같은 뜻이죠. 그럼 그리스도는 무슨 뜻이냐? 따라서 합시다. 기름 부음 받은 자.
뭐라고? 기름 부음 받은 자. 기름을 부어서, 기름을 머리에 부어서 부음 받은 사람, 그런 뜻이에요. 기름을 부었다, 그런 뜻이에요. 기름 부었다. 여러분, 어, 구약, 구약에서 이제 기름 부은 사람이 있어요. 구, 기름 부은 사람. 특별한 사람이죠. 특별한 사람. 아무에게 기름 붓지 않으니까 아주 특별한 사람에게 기름을 부어요. 누구에게 기름 부을까요? 왕에게. 왕에게 기름 부어요. 응? 다윗 왕이 기름 부음 받았죠. 그죠? 기름 부어서 왕을 세웠어요. 그래서 왕은 기름 부음 받았어요. 왕을 세울 때는 기름을 부어서 왕을 세우는데, 여러분, 그 왕은 무슨 일을 해요? 국가를 인도하고, 국가를 올바른 방향으로 인도하고, 국가가 위기에 빠졌을 때는 건져내고, 그리고 살리는 사람이죠. 살리는 사람이에요. 왕. 그 다음에 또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이 또 있습니다. 어떤 사람일까요? 제사장. 여러분, 제사장도 기름 부어서 제사장을 세웠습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이제 다리를 놓고 죄를 씻음으로 화목케 하시는 분이죠. 여러분, 죄 지은 사람이 짐승을 가지고 끌고 가서 제사장에게 드립니다. 그리고 제사장 앞에서 이제 짐승을 잡아요. 짐승을 잡아요. 그러면 그 짐승의 피를 제사장은 그걸 받아가지고 어떻게 해요? 성막에, 하나님이 계신 성막 성소에 가지고 들어가서 피 뿌려요. 그리고 가져온 사람, 짐승을 가져온 사람에게 피를 뿌려서 그 사람의 죄를 용서하는 역할을 합니다. 제사장은 또 하나님 말씀을, 율법을 사람들에게 가르치는 역할도 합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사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축복하시고 여러분들과 함께 계십니다. 그래서 가르치는 역할도 합니다. 자, 제사장. 제사장이 기름을 부었어요. 또 기름 부은 사람이 또 있어요. 누가 있을까요? 선지자, 선지자. 선지자는 어떤 사람이죠? 하나님 말씀을 받아서 전하는 사람. 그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짓고 잘못된 길을 갈 때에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을 주시면 그 말씀을 받아서 사람들에게 전하는 사람이에요. 왕 앞에서든지 백성들 앞에서든지 누구에게서든지 사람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그대로 선포합니다. 사람들이 어긋날 때 바로 가게 하고 또 바로 살게 합니다. 이 이스라엘 사람들 그리고 왕들은 선지자의 말씀을 통해서 길을 인도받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게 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따르게 되면 나라는 바로 서고, 어? 우리의 삶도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 선지자예요. 선지자. 바로 예수님께서 이 세 가지 직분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어? 예수님이 그리스도다. 예수 그리스도. 그럴 때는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데 예수님은 세 가지 직분을 가지고 있다. 첫째 뭐라고요? 왕. 두 번째 뭐라고요? 제사장. 세 번째 뭐라고요? 선지자. 이 세 가지, 세 가지 직분을 가지고 계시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세 가지 직분을 허락해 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그는 구원자로 그리고 왕으로 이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의 선한 뜻을 알려주시고 선한 방향으로 나아가게 합니다. 자, 자 우리가 봤죠? 주 예수 그리스도. 자, 합치면, 다 합치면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주님이시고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다. 그죠? 네? 자, 예수님이 주님이시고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다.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통치자이시고 왕이시고 주인입니다. 그리고 또한 예수님께서 기름 부음 받으신 하나님이 세우신 구원자, 하나님이 세우신 메시아, 왕, 제사장, 선지자이십니다. 자, 여기에 이제 예수님의 이름이 들어있는 거죠. 얼마나 놀라워요. 자, 성경에서 가르치는 건 뭐예요? 우리가 믿는 분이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이시다. 우리 주님이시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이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뭘 하신다고요? 강림하신다. 강림하신다. 강림이 뭐야? 예수님이 내려온다는 거죠. 위에서 내려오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부활하셨고 그리고 올라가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데 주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 다시 오신다. 그 약속을 우리에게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놀랍죠? 놀랍습니다. 바로 우리가 그분을 믿는 거예요. 우리가 그분을 믿는 거예요. 어떤 사람도 예수님과 비교할 수 있어요. 어떤 대통령도 예수님과 비교할 수 없어요. 어? 어떤 사람도 예수님보다 더 존귀할 수 없어요. 이 세상의 모든 왕들은 다 인간이고 예수, 인간의 모든 왕들은 다 연약하고 부족해요. 다 죄인들이에요. 흠이 많아요. 흠이 많아요. 우리를 구원하시는 참 구세주가 되지 못해요. 사람들이 그렇게 윤석열이를 지지하고 목소리를 높여 외쳐도 윤석열이가 우리의 구원자가 되지 못해요. 어떤 사람들이 또 이재명을 또 아주 높여요. 예수님, 이재명이 꼭 우리나 우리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줄 것처럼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재명도 우리의 구원자가 되지 못해요. 우리의 참된 구원자, 우리의 참된 구세주는 바로 누굴까요? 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님, 주 예수 그리스도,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주님이시고 우리의 왕이시고 우리의 구세주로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한마디만 더 하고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예수님을 소개하는 또 다른 말이 하나 또 있어요. 뭐가 있을까요?
하나님의 아들. 응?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면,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다. 응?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 예수님은 또 뭐라고요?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은 누굴까요? 성부 하나님이죠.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 세상을 만드신 그 하나님. 그분이 하나님이세요. 구약의 여호와 하나님. 이 세상을 만드시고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 그런데 아들이라고 했어요. 아들. 하나님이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아들. 그러면 여러분, 아버지하고 아들은 서로 높고 낮은 관계인가? 우리 사람으로 보면 아버지가 높고 아들이 좀 낮죠. 아버지가 나이가 많고 아버지, 아들이 나이가 어려요. 물론 어떤, 어떤 사람들은요, 아버지가 아들보다 나이가 어린 사람도 있나? 없죠. 그러나 없죠. 다 나이 많죠. 아버지가 나이가 뭐, 이제 그죠? 응? 입양? 입양돼도 맞, 입양 맞아, 맞아. 자, 그럼 어쨌든 간에 여러분, 근데 성경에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할 때는 뭐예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할 때는 하나님이 높으시고 아들이 낮다, 그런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 하나님과 아들 되시는 예수님께서 같은 본성을 가지고 계신다. 그거든. 같은 본성을 가지고 계신다, 그런 뜻이에요. 뭐라고요? 같은 본질을, 같은 본성을 가지고 계신다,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성부 하나님과 예수님은 동등하십니다. 더 낮고 높은 게 없어요. 능력도 같으시고 영광도 같으시고 존귀함도 같으십니다. 성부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시고 성자 예수님도 진짜 하나님이십니다. 이게 이제 동, 동등한 본성이에요. 동등한, 동일한 본질을 가지고 계신다, 그런 뜻이에요. 여러분, 바로 그분이 우리의 주님이세요. 그래서 이제 그걸 뭐라고 그래요? 어, 성부 하나님, 그 다음에 성자 예수님. 이제 데살로니가, 어? 데살로니가 후서, 후서를 봐요. 옆에 있는 게 데살로니가 후서인데 일 장을 보면, 일 장을 보면 뭐라고 그랬어요? 자, 일 장 일 절 이 절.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여기 보면 뭘 얘기했어요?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 그 다음에 주 예수 그리스도, 주 예수 그리스도. 같이 나란히 놨죠? 나란히 놨죠? 이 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그래서 여기 보면 하나님 아버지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하고 또 같이 놨죠? 그죠? 같이 놨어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를 같은 동일한 선상에서, 동등한 선상에서 놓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걸 뭐라고 그래요? 이위일체라고. 이위일체. 하나님과 예수님이 동등하신 일체이시다고요. 물론 여기에는 누가 빠졌죠? 성령님이 빠졌죠. 성령이 빠졌어요. 성령이 빠졌어요. 응? 성령님은 또 나중에 나오잖아요. 그죠? 나중에 나오는데 어쨌든 다른 부분에서 나오는데, 여러분 여기서는 이제 소개할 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동등하게 놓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럴 때 아들은 아버지보다 낫다 그런 말이 아니고 아버지와 동등한 본성을 가지고 있는, 동일한 본질을 가지고 있는 분이 바로 주 예수님이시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소개시켜주고 있어요. 바로 우리가 이런 예수님 믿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예수님은 우리 주님 되시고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을 신뢰하고 의지합니다. 그리고 주 예수를 전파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예수를 열심히 잘 믿으시고 또한 예수님 안에서 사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